자, 위생법규 두 번째 시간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자와 그 종업원의 준수사항이라고 이제 적혀져 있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이라는 것은 만들었던 식품을 바로 이제 여기 어떤 거 소비자한테 직접 판매하는 경우를 즉석 판매 제조 가공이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조 가공한 식품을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사람에게 판매해서는 안 된다. 이 중간상에게 가서는 안 되고, 또 다음 하나에 해당하는 방법으로 배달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영업장 이외의 장소에서 판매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해서 이런 규정을 해놓는 대신에 여러 가지 법적인 그 어떤 의무사항은 완화시킨 그러한 것이 박근혜 정부 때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영업자나 그 종업원이 최종 소비자에게 직접 배달하는 경우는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정하여 고시하는 기준에 따라서 우편 또는 택배 등의 방법으로 최종 소비자에게 배달하는 경우도 여기에 해당이 되고, 그리고 손님이 보기 쉬운 곳에 가격표를 붙여하고 가격표대로 요금을 받아야 한다. 물론 더 작게 다운시켜서 받을 수도 있겠지만 가격표대로 요금을 받아야 한다는 거. 그 다음 영업신고증을 영업소, 업소 안에 보관을 해야 하고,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표시사항을 모두 표시하지 않은 축산물이나 허가받지 않는 작업장에서 도축이라든가 이러한 것을 한 어떤 그 축산물, 그 다음 허가받지 않은, 영업 허가를 받지 않은 데서 도축, 집유, 이거 집유는 뭡니까? 우유를 이제 모아오는 게 집유죠, 그죠? 또 가축을 잡는 거, 유접을 모으는 거, 가공, 포장 또는 보관된 축산물 또는 같은 법 제33조 1항에 따른 축산물 또는 실험 등의 용도로 사용한 동물은 식품의 제조 가공에 사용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보면은 야생 동식물 보호법을 위반해서 포획한 야생동물은 이를 식품의 제조 가공에 사용하여서는 아니 된다. 그 다음 유통기한이 경과된 제품을 진열 또는 보관하거나 이를 식품의 제조 가공에 사용해서도 아니 되고, 수돗물이 아닌 지하수 등을 먹는 물 또는 식품의 조리 세척 등에 사용하는 경우에는 먹는 물 관리법에 따라서 수질검사기관에 적합하다고 인정된 물을 사용을 해야 된다. 다만 둘 이상의 업소가 같은 건물에서 같은 수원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어느 한 업소에 대한 결과를 가지고 나머지 해당 업소에 대한 검사를 대신할 수가 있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먹는 물에 대한 거는 제조 가공업체가 똑같이 즉석 판매 제조 가공식품도 거의 비슷한 조건을 준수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여기서 일부 항목을 검사하는 경우는 1년마다 먹는 물 수질 기준 및 검사 등에 관한 규칙이나 마을 상수도 검사 기준에 관한 규칙, 검사, 잔류염소 검사는 제외하고 이렇게 그 일부 항목은 1년마다 하고 모든 항목을 검사하는 거는 뭐 102가지인가 이런데 이건 2년마다 먹는 물 수질 기준 및 검사에 관한 규칙이라 해서 이거 먹는 물 수질 기준에 따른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름 어떤 거 요 사용 제조 가공에서는 사용 용수에 대한 거는 아주 주의 깊게 보니까 잘 따라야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 위생법 제15조 2항에 따라서 위해 평가가 완료되기 전까지는 일시적으로 금지된 식품 등을 제조 가공 판매해서는 아니 된다. 그래서 이거를 어겼을 때는 당연히 과징금이나 과태료를 물게 되겠죠. 그 다음 식품을 잘게 나누는 게 소분이죠. 소분 판매, 소분이나 판매하는 혹은 운반자와 그 종업원의 준수사항이라, 소분하는 사람이나 판매업자는 특히 또 뭐 식품 자동 판매기 영업을 한다든가 집단급식소 식품 판매업은 뭐 여기는 제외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준수해야 될 경우는 영업자 간의 거래에 관해서 식품의 거래 기록을 작성을 하고 전자문서 우리 뭐 컴퓨터로 입력해 놓은 ERP로 저장을 해놓은 것도 포함을 하는데 최종 기재일로부터 2년 동안 이를 보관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업허가증 또는 신고증을 영업소 안에 보관을 해야 되고, 수돗물이 아닌 지하수 등을 먹는 물 또는 식품의 조리 세척 등에 사용하는 경우에는 먹는 물 관리법에 따라서 검사를 받아 마시기 적합하다고 인정된 물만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단지 같은 건물에서 같은 물건은 수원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한 업소만 검사를 하면은 나머지 한 업소는 대신할 수가 있다. 이렇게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일부 항목에 대한 검사는 조금 전에 그 즉석 판매 제조 가공도 마찬가지고 이거 똑같이 일치되는데 1년마다 먹는 물 수질 기준 및 검사에 관한 규칙을 따라야 되고, 단 시도지사가 오염의 우려가 있다고 판단해서 지정한 지역 내에서는 같은 규칙 제2조에 따른 먹는 물의 수질 기준에 따른 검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모든 항목은 2년마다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뭐 라항은 삭제가 되어 있고, 식품 판매업자는 1호 마목을 위험한 식품을 판매해서는 아니 된다 해가지고 여기 1호 마목이 있는데 그거는 앞부분입니다. 앞부분 뭐 이렇게 뭐 도축을 했을 때 영업 허가를 받지 않는 사람이 했다든가 뭐 하는 기타 등등의 그 앞부분이 있었죠. 그죠? 그 부분. 그 다음에 식품업자는 운반 차량을 이용하여 살아있는 동물을 운반해서는 아니 되고, 운반 목적 외에 운반 차량을 사용해서도 아니 된다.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 제4조 5조에 따른 표시사항을 모두 표시하지 않은 축산물이나 축산물위생관리법에서 위반하고 허가받지 않은 작업장에서 도축, 집유, 가공, 포장 이렇게 한 축산물, 또 검사받지 않는 축산물, 영업허가를 받지 않는 자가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절대로 운반, 보관, 진열, 판매선 아니 된다. 이렇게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통기한이 경과된 제품을 판매의 목적으로 잘게 나누어서 재포장을 한다든가 운반을 한다든가 혹은 진열을 한다든가 보관을 해서는 아니 되고 이를 판매를 해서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유통기한이 설정되어 있으면 절대로 유통기한이 경과된 제품은 판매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식품 판매업자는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자가 제조 가공한 식품을 진열 판매해서는 아니 된다. 그러니까 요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자는 바로 자기가 가공했는 부분을 최종 소비자가 바로 가져갈 수 있게끔 해야 되지, 식품 판매업자에게 넘겨서 중간 판매상을 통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면 여기도 위반이 되고 여기도 위반이 되겠죠. 그 다음 식품 소분 판매업자는 식품위생법 제15조 2항에 따라서 위해평가가 완료되기 전까지 일시적으로 금지된 식품에 대해서는 이를 수입한다든가 가공한다든가 사용, 운반 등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식품 소분업자 및 유통전문 판매업자는 소비자로부터 이물을 검출한다 등 불만 사례 등을 신고받은 경우에는 그 내용을 2년간 기록 보관을 해야 되고, 소비자가 제시한 이물과 증거품은 6개월간 보관을 해야 됩니다. 단 부패하거나 변질될 우려가 있는 것은 2개월간 보관할 수 있다. 이거는 식품 제조 가공업체도 마찬가지였고 소분업 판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모법에서 기본적으로 준수해야 될 것들은 다른 하부법으로 가도 똑같이 이렇게 또 어떤 그 법을 준수를 해야 된다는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통 전문 판매업자는 제조 가공을 위탁한 제조 가공업자에 대하여 6개월마다 1회, 반기마다 1회 이상 위생관리 상태를 점검을 해야 된다 이랬는데, 이것도 첫째 시간에 아마 얘기를 했을 겁니다. 제가 법 48조에 따른 식품안전관리 인정 기준 적용업소인 경우에는 법 제50조에서 따른 우수등급 영업소인 경우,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해썹을 인정받은 경우하고 우수등급 영업소인 경우에는 이렇게 제외를 해서 결국 6개월에 한 번씩 위생관리 상태를 점검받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예외 조항으로.
나머지는 다 이 6개월에 한 번씩 위탁 가공을 하는, 쉽게 말하면은 OEM을 하는 그런 제조 가공업체는 그 원래 맡긴 유통 전문 판매업자들이 여기 가서 위생점검을 체크를 하고 그 체크리스트를 작성을 해가지고 보관을 해둬야 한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식품 자동 판매기 영업자와 그 종업원의 준수사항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판기 제품은 적법하게 제조 가공된 것을 사용을 해야 되고, 유통기한이 경과된 제품은 보관하거나 이래 사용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을 준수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자판기 내부의 정수기 또는 살균장치 등이 낡거나 닳아 없어진 경우에는 즉시 교체를 하고, 그 기능이 잘 안되는 경우에는 그 기능을 보강을 해야 한다. 그리고 자판기 내부에는 뭐 재료 혼합기라든가 급수통, 급소수 등은 하루 1회 이상 세척을 하고 소독 청결히 하여야 하고, 그 기능이 떨어진 경우에는 즉시 교체를 해라. 자동 판매기. 이 자동 판매기 영업을 하는 사람도 한 사람이 한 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군데 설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 자동 판매기 영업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리하는 그 판매 대수가 뭐 50개, 100개, 뭐든 많이는 200개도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예 이것도 상당히 어떤 그 관리할 수 있는 그 인원을 확보해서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은 자판기와 같은 경우에 예전에 참 이 자판기 거를 우리가 많이 출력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많이 사 먹었다 그럴까요? 그 동전을 넣고 먹었는데 요즘은 자체 내에서 뭐 그 사무실 같은 데 이러한 것들을 설치를 해놓고 있는데, 그래도 뭐 일단은 자판기 영업을 하는 사람은 이런 것을 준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자판기 설치 장소 주변은 항상 청결하게 하고 뚜껑이 있는 쓰레기통을 비치를 해야 되고, 뚜껑이 없으면은 뭐 위생해충 같은 게 막 들어가기도 하고 쥐도 들어가고 그죠. 그러니까 그리고 쓰레기통 자체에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뭐라 그럴까요? 위해 성분이라 그럴까요? 어떤 오염원이 되는 그러한 것들이 바깥 외부로부터 이 자판기로 갈 수 있으니까 아예 차단을 시키라는 이런 의미에서 쓰레기통 덮개를 비치를 해야 되고, 쥐라든가 바퀴벌레와 같은 것들이 해충이 자판기 내부에 침입하지 않도록 잘 밀봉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그 자판기가 이거 식품 자동 판매기를 설치하는 사람들은 서울시 같은 경우에 예전에는 보면은 식품 뭐 소비자 위생감시원들이 이렇게 전부 체크해 가지고 제대로 관리를 하고 있는가, 물은 수돗물을 쓰는가, 야 내부가 깨끗한가 이런 걸 다 검사를 하고 이랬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를 잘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거를 영업을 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위생법규를 준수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매일 위생상태 및 고장 자판기입니다. 고장 여부를 점검하고 그 내용을 다음과 같은 아크릴로 된 점검표에 기록하여 보기 쉬운 곳에 항상 비치를 해라. 그래. 언제 점검했다. 점검했는지 하는 이미자다. 점검 결과는 어떻다다. 비고란에는 이렇게 습도가 높았다, 덩어리가 졌다, 이 내부 상태를 할 수도 있겠고, 내부 청결 상태, 정상 가동 여부에 대한 걸 전부 체크해서 요거를 점검표로 보기 좋은 곳에, 이제 보기 쉬운 곳에 항상 비치를 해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자판기에는 영업 신고 번호, 그 다음 자판기별 1년 관리 번호가 있네, 그죠? 제42조 7항에 따라서 2개 이상을 일괄 신고한 경우에 하나는데, 1년 번호는 이제 2개 이상 만약에 내가 자판기를 갖고 있다 한다면은 만약에 동작 50-1, 50-2 이렇게 한다든가 그래야 되겠죠. 그죠? 1년 번호. 제품의 명칭, 고장 시의 연락 전화번호를 12포인트 이상의 글씨로 판매기 앞면에 보기 쉬운 곳에 표시를 해서 만약에 고장이 났다면은 소비자가 돈을 넣었는데 제품이 나오지 않는다든가 하면 고장 이렇게 전화를 한다든가 고장 신고라든가 이런 걸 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집단급식소의 식품 판매업자와 그 종업원의 준수사항이 되는데, 이런 어떤 그 집단급식 식품 판매업자는 식품의 구매, 운반, 보관, 판매 등의 과정에 한 거래 내역을 2년간 보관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전에 있던 즉석 판매나 식품 제조 가공이라든가 포장업이라든가 이러한 경우에도 같이 이렇게 적용을 하는데, 여기 보면은 야생동식물 보호법을 위반해서 포획한 야생동물을 절대로 판매해서는 아니 된다 라는 것을 준수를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냉동식품을 공급할 때에는 해당 집단급식소 해당 집단급식소 양사 및 조리사가 해동을 요청할 경우, 영양사입니다. 이게 빠졌네요. 그죠? 양사가 아니고 영양사입니다. 여기도 영업자고, 왜 영자를 다 빼버렸네. 그죠? 영양사와 조리사가 해동을 요구할 경우에는 해동을 위한 별도의 보관장치를 이용하거나 냉장 운반을 할 수 있고, 그 앞에다가는 해동 중이라는 식별 표시를 해둬야 되겠죠. 여기 보면은 이 경우 해당 제품이 여기 해동 중이라는 표시를 해야 되겠고, 해동을 요청한 자나 해동 시작 시간, 해동을 한 사람 등 해동에 관한 내용을 모두 표시를 해서 표시사항을 부착을 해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작업장에서 사용하는 기구라든가 용기 및 포장은 사용 전후 정기적으로 살균 소독해야 하고, 동물, 수산물의 내장 등 세균 오염이 될 수 있는 식품 부산물을 처리하는 경우에는 사용한 기구에 따른 오염을 방지를 할 수 있도록 집단급식소 판매업자라든가 그 종업원은 준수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보면 유통기한이 지난 식품이라든가 그 원재료를 집단급식소에 판매하기 위해서 보관이나 운반 또는 사용해서는 절대로 아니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바 항목은 수돗물이 아닌 지하수 등을 먹는 물 또는 식품의 조리 세척 등에 사용하는 경우에는 먹는 물 관리법에 따라서 마시기라든가 먹기에 적합하다고 인정된 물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똑같죠. 둘 이상의 업소가 같은 건물에서 동일한 수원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하나의 업소의 한 실험 결과로 해당 업소의 한 검사를 갈음할 수가 있다. 하나 한 군데만 하면은 다른 한 군데는 그걸로 대체를 할 수가 있다. 동일하게 어떤 거 지금 검사를 받았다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일부 항목에 대한 검사는 1년은 이제 1년마다 먹는 물 수질 검사 등을 하는 경우도 있겠고, 일부 항목은. 그 다음에 어떤 모든 항목을 하는 경우는 2년마다 먹는 물 수질 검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단 일부 항목 검사는 도지사나 시장이 오염 우려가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 판단하여 지정한 경우에는 먹는 물 수질 검사를 따로 검사해야 된다. 예를 든다면은 지금같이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이렇게 뭐 많이 발생을 해가지고 화천이라든가 뭐 아니면 연천군이라든가 이런 데에 이제 살아있는 돼지를 살처분을 해요. 그럼 살처분을 하면은 전부 다 살아있는 놈을 그대로 다 땅속에다 묻어버리게 됩니다. 묻으면은 거기에서 침출수가 나와서 결국은 이제 뭐 땅속으로 내려간다든가 아니면은 뭐 가스 같은 거는 위로 이제 분출된다든가 이래야 되는데, 거기 근처에 얼마 전에 뉴스 나올 때 보면은 그 식수원, 그러니까 물을 먹는 그 식수원하고 멀리 떨어지지 않는 영향을 줄 수 있는 곳에다가 살처분을 해가 묻었다 해서 매스컴이 떠드는 경우 이렇게 막 발표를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오염수와 같은 침출수가 우리 뭐 수원 이렇게 그 물을 먹는 것 수원지에 영향을 줘서 그 물을 먹는 경우에 인체에 나쁜 영향을 주니까 위해하니까 그런 경우는 잘 보고 이제 그 시도지사가 다른 그 가까이 있는 물에 대한 수질 기준 검사를 하라라고 이제 어떤 검사 명령을 내릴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한 얘기를 얘기한 것이고, 그래서 이 물에 대한 건 항상 일부 항목을 검사하든지 혹은 모든 항목을 40개, 6개 항목이고 이건 102개 항목인가 막 이렇게 되는데, 항목수 요거는 48개인가 6개가 정확한데 요 항목은 아마 102개가까지가 맞을 거예요. 근데 만약의 경우에 우리가 그 수돗물을 쓰는 경우라면은 그 수도사업소라든가 이런 데다 상하수도 수도사업소에다가 그 어떤 그 문의를 하면은 거기 그 각각의 홈페이지라든가 이런 데서 다 우리 그 검사하는 항목을 매달 검사 항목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걸 참고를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법 15조에 따른 위해평가가 완료되기 전까지는 일시적으로 금지된 식품 등은 사용해서는 아니 되고, 식중독이 발생했을 때에는 발생 시 보관 또는 사용 중인 식품은 역학조사가 완료될 때까지 폐기하거나 소독 등으로 현장을 훼손해서 안 되고 원상태로 보존해야 되고, 식중독 원인 규명을 위한 행위를 방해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식품조사 처리업자 및 그 종업원의 준수사항에서 식품을 조사했는, 그러니까 이게 방사선 조사라든가 이런 조사를 했는 연, 월, 일 및 시간, 또 왜 조사했는 것의 어떤 식품 명칭, 그 다음 무게 또는 수량, 조사한 방사선의 양, 세슘이다, 뭐 코발트다, 뭐 요오드다 이런 거죠. 조사선의 양이라든가 선량 보정, 조사 목적에 관한 서류를 작성을 하고 최종 기재일로부터 3년 동안은 보관을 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식품 접객업자는 위탁급식 영업자는 제외한다. 식품 접객업자와 그 종업원의 준수사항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뭐 가나, 다, 라, 마 이런데 라하고 마 항목은 이제 뭐 삭제를 시켜놓은 상태가 되는데, 첫 번째 식품 접객업자는 물수건, 손수, 뭐 숟가락, 젓가락, 식기, 창기, 도마, 칼, 행주, 그 밖의 주방용구는 기구 등의 살균 소독제, 열탕, 자외선 살균 또는 전기 살균 등의 방법으로 소독한 것을 사용을 해라 해가지고, 이것도 어떤 거 이렇게 우리가 적게 여러한 것을 어떤 뭐 손님이라든가 이렇게 사용했을 때에 어떤 위해한 성분들이 들어있는 것들은 여기 뭐 살균 소독제에서도 허가되지 않은 것들을 사용하지 말라는 하나의 어떤 그 주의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걸 준수하고, 그 다음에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로서 제4조 5조에 따른 표시사항을 모두 표시하지 않은 축산물, 축산물위생관리법 제7조 1항을 위반하여 허가받지 않는 작업장에서 이렇게 표시사항을 표시하는 축산물이나 어떤 허가받지 않은 작업장에서 도축, 축산물을 뭐 잡는다든가 유즙을 집유한다든가 모은다든가 가공한다든가 포장한다든가 또는 보관된 축산물, 같은 법 여기에 따라서 검사를 받지 않는 축산물이나 영업 허가를 받지 아니한 자가 도축, 집유, 가공, 포장 등 보관된 축산물 뭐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은 실험 등의 용도로 사용했는 동물 또는 야생 동식물 보호법을 위반해서 포획했는 그런 야생동물은 절대로 영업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판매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접객업자들이. 그 다음에 업소 안에서는 도박이나 그 밖의 사행행위, 뭐 도박을 한다든가 뭐 어떤 그 게임을 하면서 어떤 그 경품을 건다든가 뭐 하는 이런 사기성 행위라는 뜻이 되겠죠. 그죠? 사행행위 또는 풍기문란 행위를 방지를 해야 되고, 배달 판매 등의 영업행위 중에서 종업원은 이러한 행위를 조장하거나 묵인해서는 아니 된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식품 접객업자들이 배달을 하면서 뭐 이렇게 종업원들이 가서 뭐 손님들한테 영업을 하면서 어떤 뭐 풍기문란을 한다든가 아니면 같이 뭐 화투를 친다든가 뭐 도박을 한다든가 뭐 등등의, 그죠? 어떤 그 사기심을 조장할 수 있는 그런, 그죠? 행위를 묵인하든지 조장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바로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옛날에, 지금은 뭐 별로 다방이라는 게 없어졌습니다만, 또 시골 다방에 가면은 그 아가씨들 오봉순이라 그래갖고 먼저 그 뭐 커피 배달 같은 거를 이제 가면은 거기에서 뭐 이상한 어떤 풍기문란 행위를 하고 오는 그러한 경우가 있어가지고, 만약에 뭐 경찰에 적발이 된다든가 하면은 그럴 때 이 접객업자에게 이제 바로 이제 벌금을 물리는 그런 일들이 있었죠. 최근에는 뭐 이런 경우가 없고, 거의 커피 같은 경우가 시골이라 할지라도 지금 뭐 카페라든가 뭐 이런 걸로 가지 뭐 다방이다 뭐 이런 그런 건 없죠. 그죠? 이렇게 해서 식품 접객업자가 그 식품 접객업자나 아니면 종업원이 준수해야 될 사항들이 이렇게 있는데, 라하고 마항은 이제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텍스트 형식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여러분들이 지겨울 수도 있고 눈에 들어오지도 않을 수도 있지만, 또 뭐 어쩔 수 없이 우리 제가 최대한으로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어떻다다 하는 것만 발췌를 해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고 이제 나중에 참고로 어떤 법제처에 들어가면은 식품위생법을 치면은 바로 이러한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졸업을 하고 현장에 간다든가 뭐 그렇지 않고 지금이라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어떤 뭐 일반 음식점에 관한 규정이라든가 종업원들이 뭐를 준수해야 되나 하는 걸 궁금하다면은 이러한 그 식품위생법을 법제처라든가 아니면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하면은 다 나옵니다. 위생법이 나오고 위생령이 나오고 또 시행규칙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고시라든가 조례라든가 이런 다 나오니까 그런 것도 참고로 보실 수 있게끔 이 하나의 그 위생법규를 보는 그 어떤 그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마음이 좀 가벼울 것 같죠. 그죠? 자, 오늘 두 번째 시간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